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박항서 감독을 떠나보낸 베트남 축구 대표팀이 박항서 감독의 이탈 후 계속해서 하락세를 타면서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고, 이번 에이에프씨 아시안컵에서는 삼 전 전패로 광탈, 심지어 자신들이 칠 년 동안 단 한 번도 패배하지 않았던 인도네시아 대표팀에게는 이십 년 만에 홈에서 패배를 당했고 삼 연패를 당하는 등 충격의 부진을 겪고 있는데, 결국 베트남 축구협회에서는 필립 트루시에 감독을 경질했고, 베트남 현지 매체에서는 박항서 감독에게 베트남 대표팀에 돌아올 의향이 있냐는 질문을 하는 등 박항서 감독의 복귀에 대한 팬들의 요청이 빗발치고 있는데, 이번에는 베트남 현지 매체에서 박항서 감독이 떠난 뒤 베트남 축구의 선수 능력까지도 상당히 떨어졌다는 비판적인 소식을 내면서 많은 팬들이 박항서 감독을 그리워하는 반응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베트남 대표팀은 이번 에이에프씨 아시안컵에서 동남아시아 팀들이 모두 사 포트에 포함되는 와중 유일하게 삼 포트로 배정을 받으면서 동남아시아에서는 그래도 가장 기대를 모을 만한 팀으로서 평가를 받았고, 베트남 대표팀은 일 차전 일본 대표팀을 상대로 한때 이 대 일 리드를 잡는 등 굉장히 좋은 선전을 펼친 끝에 이 대 사로 패배하는, 졌지만 정말 좋은 성과를 내면서 많은 축구 팬들의 기대를 모았던 팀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기대는 자신들이 박항서 감독 시절 칠 승 이 무 영 패로 거의 가지고 놀았던 상대인 인도네시아 대표팀에게 패배하면서 한순간에 깨지고 말았는데, 바로 오늘 베트남 대표팀은 D조 일 위를 결정지은 이라크 대표팀을 상대로 굉장히 잘 싸웠지만 결국 패배하게 되면서 이번 대회에서 삼 패 탈락이라는 기대 이하의 성적과 함께 대회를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베트남 대표팀의 객관적인 전력을 생각할 때 일본과 이라크를 상대로 보여준 경기는 꽤나 선전을 펼친 경기이긴 했지만, 지난 이천십구 년 대회에서 무려 팔 강에 올랐던 팀인 만큼 조별라운드 삼 전 전패 탈락은 정말 충격적인 결과일 수밖에 없는데, 베트남 대표팀은 최근 이천이십육 북중미 월드컵 이 차 예선에서도 부진이 이어지고 있고, 박항서 감독 시절 칠 승 이 무 영 패라는 정말 압도적인 상대 전적을 가지고 있었던 인도네시아에게 삼 연패, 그리고 이십 년 만에 홈에서 패배를 당하는 등 정말 최악의 부진으로 결국 박항서 감독의 후임인 필립 트루시에 감독을 경질하는 결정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베트남 축구협회로서는 이제 새로운 감독을 물색하고 나서야 하는 상황인데, 당연히 많은 베트남 현지 팬들은 전임 감독이자 베트남 역대 최고 감독인 박항서 감독의 복귀를 요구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물론 박항서 감독이 뭐 전지전능한 신도 아니고 감독 커리어로 봤을 때 전 세계에서도 통할 만한 뭐 그런 감독은 아니지만, 적어도 베트남 축구를 가장 잘 이해하고 잘 살릴 수 있는 감독은 박항서 감독이 아닐까 싶은데, 베트남 현지 매체인 브이엔 익스프레스에서는 바로 그러한 부분에서 박항서 감독이 떠난 뒤 베트남 대표팀의 선수들의 능력도 상당히 하락을 했다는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팬들은 베트남 축구를 쇠퇴하게 만든 것에 대해 트루시에 감독을 비난하는 반면, 팀은 수년 동안 키가 작고 체중이 적고 자격이 부족한 선수들만을 보유해왔다. 선수들은 오랫동안 거울을 보고 팀이 현재 상황에 있는 이유를 스스로 설명해야 한다는 것이 외국 전문가들의 객관적인 평가다. 최근 팀의 실패는 전적으로 트루시에 감독의 잘못만은 아니다. 베트남 국민들은 아직도 박항서 감독이 이끄는 팀의 위력에 대해 착각을 하고 있다. 아시안컵에서 높은 성적을 거두고 월드컵 최종 예선에 진출하고 피파 랭킹 상위권에 오를 수 있는 능력에 대해 자주 이야기를 하는데, 그러나 현실적으로 우리는 점점 더 약해지고 있으며 이는 특히 수년 동안 우리의 유소년 훈련 시스템에 있었다. 게다가 구식 축구 사고방식은 또한 베트남 축구가 다른 나라들에 비해 점점 더 열세가 되도록 했다. 오늘의 부진은 수년간의 훈련 과정의 반영이다. 요컨대 팀의 최근 실패는 잘못되고 취약한 시스템에서 비롯되었다. 감독의 전략적인 실수부터 낮은 자질의 선수들과 나쁜 기술, 골 결정력 등 일반적으로 우리는 모두 약하다. 따라서 키가 크고 기술적으로 좋은 선수를 양성하고 훈련하여 강한 팀이 되기 위한 개발 전략이 필요하다. 최근 몇 년간 인도네시아와 태국 선수들을 보면 점점 더 강해지고 키도 커지고 기술도 점점 좋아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다. 하지만 과거 태국과 인도네시아 축구를 상대로는 A 대표팀과 연령별 대표팀 모두 박항서 감독의 긴밀한 전술을 결합해 베트남 대표팀이 연속적인 성공을 거뒀었다. 그러나 박항서 감독의 시대가 끝날 무렵 우리는 매우 비참하게 내려갔고 베트남 팬들은 트루시에 감독의 시간을 베트남 축구의 오점으로 영원히 기억할 것이다. 하지만 축구인들이 과감하게 현실을 직시하고 자신의 약점을 인식해 빠르게 회복하고 자신의 위치를 파악해 전략적인 변화를 만들어 인재들을 훈련시키고 적합한 코치를 선택하길 바란다. 세계 각국은 좋은 외국인 선수를 영입하고 체력과 자격을 갖춘 우수한 선수를 훈련시킴으로써 축구에 대한 생각을 바꾸고 있다. 베트남이 계속해서 오래된 철학을 따른다면 베트남 축구는 점점 더 뒤처지게 될 것이다. 라면서 베트남 현지 매체인 브이엔 익스프레스에서 박항서 감독이 떠난 뒤 베트남 선수들의 수준이 낮아졌다고 지적했으며 트루시에 감독 시기가 베트남 축구에 있어 암흑기와도 같다는 악평을 내렸습니다. 확실히 박항서 감독 시절 베트남 대표팀은 황금 세대라는 말까지 나올 정도로 선수들의 능력 또한 절정에 달했었고 응우엔 꽁펑, 응우엔 깡아이 등 유럽 무대까지 노크한 선수들도 베트남에서 나왔지만 지금의 베트남 축구는 베트남 대표팀의 부진과 함께 베트남 대표팀 선수들의 능력도 상당히 저하가 된 것이 눈에 보이는 부분인데요. 많은 베트남 축구 팬들은 역시나 박항서 감독을 그리워하는 반응들을 보이면서 현 베트남 대표팀의 실력에 대해 한탄을 했습니다. 선수들의 자질과 상관없이 인도네시아에게 사 연패는 용납할 수 없다. 그런 선수들로 아시안컵에 나서는 것은 어려웠겠지만 인도네시아전 승리는 충분히 트루시에 감독의 손에 있었다. 길게 말할 필요도 없다. 코치 잘못이 육십 퍼센트 정도 된다. 선수들의 실력이 나빠도 열 경기를 치르면 최소 다섯 경기에서는 승리하거나 무승부를 해야 한다. 열 경기를 다 패배하면 안타깝지만 코치가 있는 게 무슨 의미가 있겠는가. 트루시에 감독 이전에 몇 세대 동안 베트남 축구의 질이 지금보다 더 안 좋았었는데 우리는 이렇게 지는 감독을 본 적이 없다. 만약 박항서 감독이 여전히 감독이라면 베트남 축구 대표팀은 반드시 인도네시아 축구 대표팀을 꺾고 F조 이 위로 이천이십육 북중미 월드컵 예선 삼 라운드에 진출할 것이다. 박항서 감독 시절 대표팀 선수들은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싱가포르, 심지어 태국을 상대로 경기할 때도 우리가 이기거나 무승부만 했기 때문에 매우 자신감이 넘쳤다. 트루시에 감독은 모든 것을 파괴했다. 그렇다면 베트남 축구협회는 왜 박항서 감독을 초대하지 않았나? 지금까지도 박항서 감독의 업적은 국내외 코치들보다 월등하다. 비판하고 싶다면 박항서 감독보다 못한 감독들을 먼저 비판해라. 박항서 감독이 복귀하면 베트남 대표팀은 동남아 그 어떤 팀도 두렵지 않을 것이다. 베트남 축구연맹이 박항서 감독과 조속히 협상에 나섰으면 좋겠다. 베트남 축구는 현재 캄보디아와 라오스에게도 패배하고 있다. 프랑스 출신의 감독인 트루시에는 베트남 사람들에 대해 아무것도 이해하지 못하고 너무 보수적이며 모든 사람들의 의견을 듣지 않아 더 이상 팀을 이끌 수 없다. 베트남 축구협회는 그러한 코치를 고용하기 위해 막대한 돈을 낭비할 필요가 없었다. 등등 많은 베트남 축구 팬들이 박항서 감독이 돌아오길 바라는 반응들을 보였고, 박항서 감독이 돌아온다면 동남아시아 팀들은 그래도 다 때려잡을 수 있을 것이라는 반응들을 보였습니다. 확실히 박항서 감독이 있던 시절의 베트남은 언제나 동남아시아 최강이었던 태국의 일 강 자리를 양강 체제로 바꿨을 정도로 위상이 크게 올라왔었고, 태국에게 다소 전적이 안 좋은 부분은 있었지만 여타 동남아시아 팀들은 그냥 두드려 패고 다닌 깡패였기 때문에 인도네시아에게 삼 연패를 당하는 굴욕은 사실 박항서 감독 시대에는 상상하기 힘들었던 일은 맞는데요. 하지만 냉정하게 이야기해서 박항서 감독 입장에서는 베트남 대표팀에 굳이 돌아올 이유가 없는 것이, 베트남 대표팀은 최근 열 경기 동안 일 승 구 패라는 최악의 부진에 빠져있을 정도로 팀 분위기 자체가 바닥을 치고 있고, 베트남 축구협회 입장에서야 소방수로서 박항서만한 인물이 없겠지만 박항서 감독은 이러한 좋지 못한 상황에서 괜히 부임했다가 결과가 좋지 못한다면 자신이 이루어놓은 업적이 폄하당할 수 있기 때문에 굳이 복귀할 만한 이유가 없어 보이는데요. 베트남으로서는 박항서 감독이 진짜로 복귀한다고 해도 살리기가 어려워 보일 정도로 정말 심각한 하락세를 타고 있는데, 과연 어떤 감독을 선임해 지금의 위기를 타개할지 정말 궁금해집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